엔지헌터의 선물은 뭐지?
아이, 저 안 밀어내서 저 잡는데 저거.
딱 보시자면.
저 꼬등이 초반에 파이팅 해줘서 저.
아유, 나 캐도핑 했어요. 저 컷. 아, 괜히 콜라나 빨았네. 뭐, 계속, 또 뭐. 지금 존나, 개 뚝갑했는, 아, 얘 번지, 어? 번지 실패했다, 얘.
잡았는데?
나이스.
와, 여기야?
A가 죽을,
여기가 존나 깊게 썼네?
어, 뭐야?
상대 피, 아, 우리 거구나, 이거.
어, 아니, 이거 나 사이퍼즈 받아버렸는데?
나 에바 못 봐줘요, 지금?
어, 나 죽는다.
기상창.
어, 사이퍼즈 당했다. 씨발, 이거 개억울한데?
오케이.
아, 못 잡았네, 저거.
어, 뭐 잡네?
안 죽었는데요? 왜 오케이란 거야? <laughs> 안 죽었는데.
그니까, 안 죽었는데.
안 죽었는데 오케이래. 나 잡은 줄 알았어.
일단 공은 없거든요, 벨저? 한, 이제 반 정도 쳤으려나?
아, 죽었다, 이거. 아.
항복이 너무 안 되긴 하네.
네. 어, 아.
에,
속박, 속박.
왜, 얘네 회피기를 안 빼냐?
휴.
그렇게 가까이 가는데?
야, 아니, 앞키리를.
아, 저거 안 부서져 있어서.
아, 아, 제발. 안 돼! 아, 너무 아프다.
까마귀랑 벨저 오른쪽.
타워라도, 타워라도. 아,
아, 하나밖에 못 받았다.
어, 뒤에 난리 났다, 씨.
괴한도 빠졌고.
아, 뭐야, 이건 또. 아이씨. 너냐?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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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그래, 위험한 위치 같은데, 되게?
나 죽는데.
하나, 한 번 커버했는, 아이고.
아이씨, 나, 아니, 물.
근데 타라 나와서,
에바가 나 자꾸.
아, 이건 줄이야.
타라 공발쓰러 올 텐데, 이제?
아, 와, 씨발.
타라고.
윤학, 윤학, 상대 윤학.
뭐, 플로 살릴 수 있을까?
조금 버틸 수 있나? 아, 아이고, 아이고, 못.
그러니까
아, 씨발, 좆됐다. 아, 이거 trooper 아닌 것 같은데?
녹일 수 있으면 사실 되긴 해요. 근데 이게 초반, 뭐라고 해야 되지? 초반 라인전 상황 때, 대치 상황 때 땡기는 게 안 좋은 거지.
잡았다.
내가 타라람 이거 먹으러. 없어? 엘프 소리, 엘프 소리. 아, 뭐야, 나 봤나봐. 아, 씨발, 철거반 미친 새끼. 보여주나?
아, 마무리 되나?
거기 둘밖에 없어요, 근데. 킬 못 따면은 나와야 돼.
아우, 새끼.
아이, 까비.
아, 놓쳤다, 씨.
아, 존나 아깝다.
몇 명은 저기 막으러 갔네.
오, 아씨.
아, 그냥
아, 나 그냥 계속 봐줄 거야.
도핑할걸, 이거. 아씨.
근데 저거 맞고 안 죽네. 좀, 아, 뭐야. 우리 근딜이 19레벨밖에 안 됐구나. 그거 빼야 돼요.
네.
공발 빠졌고.
이거 맞다가 말아요.
확인하는데.
어어어어.
나이스, 비행 대박이다.
잘 찍었다, 잘 찍었다, 잘 찍었다.
비행 대박 났어.
아, 다 어디가, 씨.
이게 제발. 밑에, 밑에, 어!
아, 이거를. 아, 아이고. 별 못 맞춰가지고 그랬네.
아, 씨, 마인드 브로 쓰는데, 씨. 대한도.
정말 실망이 큽니다.
근데, 어,
땡기는?
아, 좆됐다. 잠깐만.
살면서 할 수 있나?
나 나오실 듯?
내려오고.
나오실 듯?
어, 씨발, 왜 이렇게 오인 같아. 재밌어.
<laughs>
아, 뺏겼다. 아, 잘못 눌렀어요.
신발이 좀 나와야겠는데.
온다, 온다.
나 한 번 눕혔어요. 엘프.
네. Trooper 아니야, 친구.
어, 지금은 아닌데, 진짜.
Trooper 아니야, 친구.
지금은 아닌데.
오, 아, 나 유나, 아씨.
아, 트레비아 저거 좀 말 안 듣네.
아, 벨저. 아!
아, 벨저 새끼 아니었어. 저거 둘 다 짜는 건데, 저거.
아, 진짜 딜량 주작기 맞았다. 어.
아, 좆됐네. <gasps> 제발! 아.
내가 쥐고 있어.
트로퍼 뭐 저거 떴다.
아, 이제 가야 된다, 이제. 이쪽으로 가. 아이씨, 안 맞았네.
여기 대박. 대박은 아니고 한 마리. 트로퍼 돌아갔는데?
아, 잠깐. 아씨, 이년들, 이년들, 이년.
트로 먹었다, 트로 먹었다.
아이, 아이.
딜러 없어, 딜러 없어.
어,
어, 나 말할 뻔했다. 어? 야, 고수. 아, 나 스킬 없다. 아,
이거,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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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원딜, 고? 원딜, 고?
여기, 여기. 아, 나 피가 좀 없어요, 근데, 저.
뭐야? 나오다 말았어. 아, 여기 일로 갔다. 왼쪽에 있다. 아니, 씨발.
까마귀 나 본 거 같다.
뭐래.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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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어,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됐어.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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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도망가.
<laughs>
오! 파라를 잡고 싶었는데. 뭐, 엘프가 어디야?
구질구질하게.
아, 나이스 뺏었다. 개꿀맛. 많이 나왔고.
라인 한번 안 미나?
가안주, 가안주, 가안주.
poking해줄 사람이 없네. 아.
브락슬러. 에바, 에바, 에바.
뒤에, 뒤에. 윤학?
자, 자, 자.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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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못 들었어요?
아씨! 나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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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잠깐만.
사막이 여기 있다.
우와. 트리피 날다가 죽었어. 개웃기네.
아, 잡기 당했어.
아, 너무 아픈데?
아, 난리 난다.
그 궁!
아, 나이스. 아, 나 피 45 남았어, 잠깐만.
뭐야, 하나 빨렸다.
아, 나 피 너무 없어. 와, 씨. 피 1.
탱커 둘 남았네. 뭐예요? 어?
아, 어디가, 씨.
뭐, 무빙이 고수구만. 공지다, 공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
왜 안 잡혀?
아, 그래. 이게 게임이지. 씨발, 이, 우와.
이딴 걸 입으라고?
원딜 어디 갔어?
응, 드렉슬러. <laughs>
아니, 드랙 림 먹고 있을 때냐고!
아야, 아야, 저 왼쪽 부시려고, 왼쪽, 왼쪽.
오케이. 저라도 드릴게요.
아, 이거 빡센데?
뭐야.
그래, 왼쪽이라도.
어.
차라리 왼쪽이라도.
아, 저 한 대인데, 아, 씨.
이거 뭐야? 어?
윤학? 저거는 무슨, 아까부터 무슨 윤학이냐, 쟤 근데?
저 내가 맞아서 계속 쓰는 거예요.
아니, 윤학 빠지고, 여기 한번 물어볼까? 근데 조금 안 내키긴 한데. 아, 좀 아니긴 함, 좀 아니긴 함. 뭐야, 얘 이장갑 쓰네?
먹었나?
오, 씨. 까마귀는 좀, 아우.
이딴 걸 입으라고?
아, 까비.
가비.
딱 이 타이밍이었는데.
안녕? 저 밴드 있어요? 밴드 있죠?
까마귀 뭐.
빨았어, 하나. 딜러 하나 빨았어.
하나 더 빨리.
여기 유성 좀 깔아줘요.
아, 이건,
앞에. 아이고, 너무 늦는데, 이러면?
아이고, 나 저 같이 녹여주느라.
아, 실패. 아, 이거 왜 안 되지? 아니, 뭔데? 이 비행 중이야?
뒤 나 쫓아와, 나 쫓아와, 나 쫓아. 뒤돌아서 바로. 킥, 킥.
뭐야.
깜 존나 아파. 뭐야, 왜 이래, 씨발. 윤학.
오씨. 오, 옆에 뭐 왔다. 아씨.
일단 블루 뺐음.
까만 짤?
오, 나이스 살았어.
아, 나 제발 한 번만. 아, 나 죽는다, 제발.
어, 나,
핑? 어? 한 대? 아, 기 아깝다. 저거 한 대인데.
잠깐만. 타워 미친 새끼.
별전이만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나 못 간다. 나 못 간다. 피 너무 없다, 나 지금.
나도 피 없는데? 저희 투탱 다 피가 없어서 빠져야 될 듯?
아, 빼.
지금쯤이면 트룹도 비지 않을까?
피 1이야.
뭐야? 왜 계속 오냐?
죽을라고. 왔다, 왔다.
아, 뭐, 풀피네, 트루퍼.
아, 이거 안 좋은데 뭔가 느낌 쎄한데? 아, 씨발, 뭐야?
아, JP가 너무 없긴 하다.
온다.
좋아, 좋아, 좋아.
아, 까비. 호자 어그로 끌고. 예, 일단 내 어그로거든요? 잠깐만.
네.
최대한 뒤로 빼가지고 점프하고. 대형 봐요, 대형 봐요.
또 여기서 원캐들
어?
아, 잠만.
견제나, 뭐, 텔 붙었네, 저거?
아, 뭐야, 왜 돌아가?
혼자 어글 이상한 데 된 것 같은데?
강철에 끌렸다, 보자.
아, 깝이다.
아, 한 명 없으니까 들어가. 아, 씨발, 안 되겠다.
짤, 짤, 짤.
벨저 나오고.
아, 짤인데.
오케이, 잡았어, 뭐.
어, 깨진다. 아, 씨발, 잠깐만. 아, 나 죽었어.
나 샌드 좀 있으면 차고.
이거 한번 나가야 돼.
아이고, 씨발. 뒤졌다, 이거. 어? 잘하면 살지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어, 나 살았다, 이거. <laughs> 예.
빨리 잡아야 될 텐데. 또 올 텐데.
거기로 다 갔을, 예, 이제 다 갔을 거예요, 이제.
얌전히 있었어야지.
뭐야, 뭐야, 공발이야?
네, 이거, 어이씨. 어디 가나라?
뭘 봐? 오, 야, 씨, 미안하다.
선생님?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커버치니?
센터에 있나, 애들? 아니구나.
죽었어.
딜러가 지금 제이밖에 없는데.
자, 꼬리 살랑살랑 흔들긴 했, 그렇게.
아, 예.
빠져도 되고.
공부가.
천천히 트룹 쪽으로 갑시다. 와, 피. 얘들 트룹 때린다. 잠깐만.
에바 짤, 에바 짤.
근데 공지라서 사실 한타만 이기면은 뺏겨도 상관은 없어.
여기 엘프, 엘프, 위에 엘프.
잠깐만, 나, 윤학, 윤학.
뭐야, 두 명이나 잡았네.
아, 나 죽었다. 아.
아, 씨발, 뭐야.
먹었나? 틀비가 먹은 것 같은데, 우리 틀비가? 아, 뺏겼네?
아!
아니, 뭐. 아유, 한타만 이겨도 그냥 사실 상관없는데, 이러면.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아, 얘들 나 쫓으러 오는 것 같은데?
야, 아, 어.
건물 부시러 가요, 제. 건물 부시러 가요. 지금 아무도 없어.
아, 근데 에바 나와서 이제, 에바 리스폰이라.
아, 그렇네. 에바 나오네.
번지했는데?
까마귀 번지하고.
까마귀 번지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또 P1이야.
저 번지한 거 맞아? 뭐야?
번지 안 했다, 얘.
뭐야?
혼자 있다, 혼자 있다.
어떻게 안 해? 저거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지?
나 왼쪽 막으러 갈게요.
빠지는 거죠?
나 찾지 마요.
원하는 게 뭐야?
아씨, 미친놈이다. 우와, 너무 센데? 아씨.
죽는 거 아니죠? 나 불안하네, 불안해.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제이로 막기 생각보다 진짜 어렵네.
이게 안 되네? 아.
어이구, 뭐야?
어! 아니, 에반데?
아, 미친.
또 됐다.
아, 잘못 눌렀다, 씨발.
아, 이거, 아, 진짜 큰데, 이거?
좀 있으면 트롭인데.
아, 이거 유성우 좀 많이 크다, 진짜.
<laughs>
아니, 트로퍼 38초인데. 됐다.
V가 절로 나오네, 그냥.
벌써 aging curve가.
<laughs>
애들 물로 올 수도 있어요. 공 빠진 거 보고.
아, 이럴 때 원래 틀비가 왔다 갔다 하면서 테러 해주면 좋은데, 쟤한테 그런 걸 기대했다간, 바로.
기대하기, 오히려 죽을 것 같아.
응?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 원래 물 생각이었는데, 잠깐만.
근데 또 저기 딜러들이 아직 좀 까마귀 빼곤 레벨 낮아서 애들이 빨리 3티 박아버려야겠다.
어때?
이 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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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이거 유성 있었으면, 아!
그렇네.
아, 요성이 없어, 근데.
아, 유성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에바 한 끝까지 가볼게요.
아이고야. 아니, 스킬을 좀 맞,
틀비 물렸다.
누나.
아, 틀비 죽었어요, 저희 팀.
아유, 씨발, 잠깐만. 아, 존망.
여기 상 터치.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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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짜. 와, 나 진짜 죽을 뻔했어, 잠깐만.
어, 제이 죽으면 힘든데? 제이 살면서.
네, 티 나왔다, 티 나왔다.
저 무조건 버틸 수 있으니까.
저 한번 크게 돌아요.
지금 까마귀도 안 보인다. 막 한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예. 잡았다.
오케이.
오.
어, 이게 안 잡혀?
와, 이거 도와줄 수 있나? 아, 나이스. 오케이. 아. 아, 우와.
와, 될 뻔했네.
우와. 와. 피 1 남았어.
뭐가 안 보이냐?
다 왔어요.
아, 어서오십시오.
야야야.
오.
드디어 우리의 꼴방몬이 왔어.
물었어, 물었어.
나 간다.
이대로 끝내, 이대로 끝내.
아, 거의.
저 한 판 더 해야 될 듯, 여러분.
한 번 더 하라고요?
네.
오케이.
와, 진짜 개열었어, 진짜.
아, 진짜.
와.
아.
아, 근데 마지막에 그 유성.
간만에 재밌었다.
아.